첫째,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될 수 있는 모든 것을 결정짓는 균열이다. 둘째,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것은 우리가 마주할 어려움에 대해 더 나은 대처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 셋째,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변화시킴으로써 우리의 삶과 주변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다. 넷째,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고 도전에 대한 용기를 가져다 준다. 다섯째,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그에 따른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한다. 여섯째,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가 경험하는 감정과 심지어 신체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밝혀졌다. 일곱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는다는 것은 수고와 인내를 통해 우리가 행복과 성취를 찾아가는 여정의 필수적인 요소이다. 여덟째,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가 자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항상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한 관점을 바꿔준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되기도 하지만 우리의 생각은 우리가 되어가는 길을 결정한다.